소쩍새, 시 윤인성, 낭송 박영애. 어디서 우나, 어디서 우는 걸까? 소쩍새 울음소리가 메아리 되어 흩어지는 강언덕에 밤새 차가운 공기가 내려앉는데 이내 그리움은 식을 줄 모른다. 날이 가면 잊힐까, 달이 가면 잊힐까. 한서린 구름 고개를 넘다 보면 모성이 천둥소리에 잊힐까. 그리움은 소낙비 되어 쏟아진다. 어디서 우나, 어디서 우는 걸까? 소쩍새 울음소리가 메아리 되어 울려지는 산기슭에 밤은 깊게 깔리도록 펼쳐지는데 이내 그리움은 묻힐 줄 모른다. 자다 보면 잊힐까, 세월 가면 잊힐까. 칠흑 같은 밤 넘고 새우다 보면 모정이 선 새벽녘에 잊힐까. 그리움은 핏빛 되어 동이 튼다.